안녕하세요. 마이클 윤입니다. 골방 묵상 이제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마가복음 7장 31절로 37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마가복음 7장 31절로 37절에 있는 말씀. 보기 전에 잠깐 기도하고 시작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또 오늘 말씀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생활의 지혜와 구원을 얻게 하는 은혜를 하늘 맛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기 마가복음 7장 31절로 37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에바다 사건의 말씀입니다. 먼저 좀 읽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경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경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먹고 어눌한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라 하시니 이는 열리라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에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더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경계하사 아무에게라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계하실수록 저희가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가로되 그가 다 잘하였도다. 귀머거리도 듣게 하고 벙어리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두로와 시돈 그리고 데가볼리 지역을 지나서 갈릴리 쪽으로 다시 돌아오셨죠. 예수님이 이제 병자를 치유하시고 귀신을 내쫓아 주시는 얘기는 이제 사람들이 다 잘 알고 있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갈릴리 지역에서 귀가 들리지 않는, 아마 그 문제가 첫 번째 문제였던 것 같아요. 문맥을 전체를 읽어보면 귀가 들리지 않아서, 들리지 않으면 언어를 습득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말이 어눌한 사람, 두 가지 문제가 있는 사람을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안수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장면이죠.
이 마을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동안 종교인들이 이 병을 치유해주는 방법이 안수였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안수를 좀 받고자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옛날에 이 말씀을 볼 때는, 이 에바다 말씀을 볼 때는 왜 이렇게 하셨나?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사람을 치유하는 장면이 좀 이상하거든요. 솔직히. 침 뱉어가지고 혀에 대고 막 이런 건 더럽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왜 이렇게 하셨나? 귀에다가 손가락 꽂고 막 장난하시는 것 같고, 이게 모습 자체로만 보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냥 안수해서 고쳐주실 수도 있는 분인데 왜 이걸 이렇게 하셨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서 이제 제가 이렇게 살면서 지내면서 의사들이 환자들을 고칠 때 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외부적인 그 방법들을 사용을 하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그냥 딱 수술만 해주는 게 아니고 다양한 어떤 좀 이렇게, 물론 담백하게 수술만 해주거나 치료만 이렇게 해주고 그렇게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 받는 사람들의 입장에 따라서 수술을 받거나 치유를 받는 사람의 입장에 따라서 이 딱 순수하게 할 수 있는 어떤 치료 이외에 다른 부가적인 것들을 많이 얘기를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좀 더 좀 쉽게 얘기를 하자면, 네, 어떤 사람이 그 치유를 베풀 때 그 입장하고, 내가 이 병을 생각하고 그 병에 대해서 겁먹고 그 병에 걸린 사람의 입장에서 그 상황을 바라보는 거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훌륭한 치유자는, 의사는 의사의 입장에서 환자를 다루는 게 아니고 환자와 환자 가족의 입장에서 환자를 다뤄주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저도 이제 의사가 아니니까 잘 모르지만은 그건 어떤 그 인간관계에서도 비슷하지 않겠어요? 예, 그러고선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다시 보니까 이 말씀은 입장에 대한 그런 말씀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 환자가 귀가 안 들리고 말을 못하는 그런 환자가 아니었으면 예수님은 어떻게 치유를 해주셨을까? 좀 다르게 치유해 주셨겠죠. 자, 우리 예전에 예수님께서 그 치유해 주신 마태 같은, 아니 마태가 아니라 그 마태복음에 나오는 그 문둥병 걸린 환자 이야기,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십시오. 굳이 손을 대어서 치유를 해주셨어요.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은 뭐 별거 아닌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은 문둥병자 입장에서는 손을 대어서 치유해 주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다릅니다. 입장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미가 다릅니다. 자, 여기 이 에바다 장면도 한번 보시죠. 여러분이 귀가 안 들리고 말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아무것도 들은 바가 없는데 누가 와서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해 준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자, 그런데 귀가 들리지 않아서 답답하죠? 얼마나 귀를 만졌을까요? 이 사람이 평생 살면서. 얼마나 귀 안에 뭐가 들었는지 이렇게 빼고 싶었을까요? 그죠? 그런데 어떻게 해서 예수님한테 사람들이 데려왔죠? 아마 이 사람은 의사소통은 잘 안 됐어도 일단 또 눈은 보는 눈이 있으니까 뭔가 치유를 해줄 수 있는 분인가 이렇게 쳐다봤겠죠. 근데 그 전에 다른 랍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랑 전혀 다르게 손가락을 자기 귀에다 이렇게 쑥 넣어주는 거예요. 예. 신기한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 귀에 손가락을 넣고 딱 막았어요. 재밌는 얘기죠. 우리가 영적으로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다른 사람의 말을 못 듣고 예수님의 말씀만 듣게 하려고 막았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겠어요. 그러나 신학적인로는 정립할 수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 환자의 입장에서 예수님이 귀에다가 직접 예수님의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주는 그 장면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얘기라는 거죠. 그냥 안수기도 하는 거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입장에 대한 그 사람의 처지에 대한 완벽한 이해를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장이에요. 우리는 귀가 들리는 사람은 귀가 안 들리는 사람의 답답함을 모르죠. 그 입장을 모릅니다. 그 사람이 그 귀에 느끼는 어떤 갑갑함, 이물감, 이물질이 들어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걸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듣지 못하니까 정확하게 발음하는 걸 자기도 소리를 못 들어요. 그러니까 피드백이 안 되면 말하는 게 훈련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사소통할 수 있는 수준의 말을 할 수 없어요. 옛날 사람들은 그게 혀가 엉켰다고 이렇게 표현하거나 혀가 굳었다고 표현하죠.
그 혀에도 예수님이 뭐 손에다가 아마 침을 뱉으셨는지 그렇게 해가지고 그 혀를 만져주셨어요. 혀를 만졌어요. 우리 이 일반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이 장면이 되게 웃긴 장면입니다. 더럽죠, 솔직히. 지금 그렇게 하라 그러면, 누구한테 하라 그러면 아이고 하기 싫다 그러겠죠. 물론 치유의 능력을 알면은 뭐 당연히 하겠지만은 좀 꺼려질 겁니다. 그러나 이 환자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환자의 입장을 생각해 보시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것과 그 다음에 예수님의 손이 그의 혀에 닿는 모습. 혀를 만져주시는 거죠, 지금. 어떻게 보면 뭐 간접 키스 같은 걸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가 얼마나 자기도 평생에 답답했겠습니까? 혀가 꼬여있고 자기가 말을 열심히 해도 다른 사람들이 못 알아들을 때, 내 혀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느낄 때 이 혀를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렇죠? 물론 1차적으로 문제는 이제 귀가 안 들리면 자연스럽게 발음이 그렇게 되니까. 그래서 지금 이 장면을 제가 이러한 그 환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귀가 들리지 않고 말을 잘 할 수 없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 장면이야말로 되게 감동적이고 그 사람의 입장에 딱 맞는 치유의 역사를 예수님께서 해준 거라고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죠. 이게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람 입장에서 최고로 이해할 수 있을 만한 방법으로 해주신 거죠. 아마 저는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 사람을 좀 무리가 데려와서 이 사람 고쳐달라고 했지만 안수해달라고 했죠. 이거는 사회적으로 그 당시 통용되던 종교 지도자들이 병자나 귀신 들린 자들에게 안수해서 고쳐주는 그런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 환자를 데리고 다른 데로 갔습니다. 안 보이는 데로. 이런 치유 방법이 또 오해를 낳을 수도 있고 또 말이 생기게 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소문이 그곳에 너무나 빨리 퍼져나가기를 예수님이 좀 조심하셨기 때문에 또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상대방의 입장을 잘 고려하는 분이라는 것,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는 것, 그런 걸 알 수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고 에바다, 하늘을 향해서 탄식하시고, 하나님, 이 사람이 얼마나 불쌍하게 이렇게 살았겠습니까? 그죠? 죄의 결과로 이 사람이 평생을 눈으로는 보지만 의사소통을 할 수 없는 답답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귀가 막혀서요.
그래서 그 귀를 열어준다는 의미로 에바다, 열려라 하는 말씀으로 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보면 두 가지 아람어, 아주 유명한 아람어가 있는데 그게 이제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달리다굼, 소녀여 일어나라, 그 다음에 에바다, 열려라, 그런 뜻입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던, 유대인들 사이에서 토속적으로 쓰이던 언어가 아람어였죠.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는 무슨 언어를 쓰셨을까요? 아람어를 쓰기보다는 헬라나 어쨌든 그 공용어를 쓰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뭐 학자들마다 이 입장이 달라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예수님이 헬라어도 잘 쓰셨다는 그런 문헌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가장 도움이 필요한 입장에 있는 사람들의 언어로, 또 그들이 가장 감동적으로 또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들의 입장에 눈높이에 맞춰서 치유를 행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능력만 많은 분이 아니시고요. 이런 식으로 배려가 있는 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신앙, 또 선교와 사역을 한다는 사람들을 좀 부끄럽게 하는 장면이에요. 우리에겐 복음이 있다, 그런 생각만 있고 실제로 복음을 가졌더라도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각자의 입장을 잘 이해를 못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는 아닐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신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각자 맞는 입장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예수님은 빛을 비춰주셨습니다. 그것이 그분이 사랑이라는 증거죠. 예수님이 이 사람을 고쳐주시는 이 장면에서도 그 사람의 답답함, 아픔, 그리고 외로움, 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누군가 이걸 시원하게 뚫어줬으면 좋겠다, 자기 귀를 시원하게 뚫어줬으면 좋겠다 하고자 하는 그런 갈증, 그것이 비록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좀 우스꽝스러운 모습일지라도 그 사람 개인에 맞춰서 충분하게 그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들을 구원으로 이끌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게 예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라고 하는 저희들이 그러한 모델을 따라야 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세상이 돌아가는 상황을 한번 보세요. 다 자기 입장을 중심으로 다 자기 입장을 고수하는 이야기를 하느라 의견이 화합되지 않고 싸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 자기 입장이 있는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누구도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이야기하는 것을 잘 실천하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들은 이러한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는 마음을 가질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 입장을 이해하고 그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도 연습이나 훈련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선은 1차적으로 예수님이 어떻게 사역을 하셨는지 우리 마가복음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면서 계속 이것을 우리가 머릿속에 넣고 이 이미지를 갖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입장을 온전히 이해하셨다는 것. 나 개인의 입장을 이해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 귀신 들린 자, 또 귀가 안 들리는 사람, 문둥병자, 이런 사람들의 입장을 세밀하게 이해하시고 그들에게 빛을 비춰주셨던 예수님. 네. 오늘날 우리가 서 있는 그 입장, 각자 각자 사람들이 서 있는 그 입장, 그것을 이해하고 그것에 내 복음, 우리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기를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몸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입장이 없을 수가 없어요. 서 있는 자기의 포지션이 다 있습니다. 그것을 지키는 것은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나 그 이상을 넘어갈 때, 더 큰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힘을 합칠 때 우리의 입장만을 고수할 수는 없는 것이죠. 모두가 자기의 입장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각자의 입장에 맞춰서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다는 생각이 우리가 선교하러 나갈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생각이 될 것이에요. 우리 스타일로 신앙하는 것, 우리 스타일로 성경을 해석하는 것 아니면은 안 된다는 생각은 위험한 생각이 되겠죠. 모두가 다 각자가 처한 입장과 환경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맞춰서 활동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입장을 헤아리시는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사람들의 입장을 헤아리시고 또 그들의 처한 상황에 맞게 복음을 전해주기를 기다리시는 우리 예수님과 함께 오늘도 동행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상황과 입장에 따라서 우리를 이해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의 입장을 깊이 헤아릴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주님의 복음을 한 사람 한 사람 입장 안에서 온전히 경험케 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가득 충만할 뿐만 아니라 당신이 보여주셨던 그런 따뜻한 배려와 사랑을 우리도 나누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각자의 입장을 좀 더 따뜻하게 배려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봅시다.